자, 먼저 X라인을 만들었고요. Offset을 50, 40, 35, 30 offset을 했고요. 서클 반지름 12.5. 자, 복사를 할 건데요. 카피, 이동할 물체 선택하고 엔터, 이동할 물체의 기준점 클릭하고 타겟이 되는 부분의 second point들을 두 번째 점들을 클릭을 해주면 이렇게 카피가 됐어요. 자, 이거를 치수를 가지고 한번 카피를 해볼 거고요. 상대 좌표로 활용해 볼 거예요. 자, 거리를 보니까 50, 40, 35, 30 그래요. 자, 이 원을 복사를 할 거고요. 카피 선택하고 엔터. 기준점을 클릭하는데 기준점은 지금 선택되어져 있는 물체의 어느 부분이든지 상관이 없어요. 그랬을 때는 골뱅이 자기 자신의 위치, 골뱅이 엔터. 50만큼 이동할 거예요. 골뱅이 50,0 엔터. 자, 이번에는 현재 있는 위치, 즉 이 자리죠. 이 자리에서부터 90만큼 가야 돼요. 골뱅이 90,0 엔터. 자, 그 다음에는 또 더해서 골뱅이 125,0 엔터. 자, 그 다음에 골뱅이 155,0 엔터. 이렇게 복사하는 방법이 있고요. 자, 이번에 copy M 명령을 한번 사용해 볼 거예요. 자, 이건 단축 명령 없으니까 copy M까지 입력을 해주고요. 이동할 물체, 복사할 물체 선택하고 엔터. 기준점은 골뱅이 엔터, 골뱅이 50,0 엔터. 자, 위치가 바뀌었어요. 아까는 계속 이 자리에서 기준점이 잡혔었는데, 자, 한 번 더 골뱅이 40,000 엔터. 또 현재 있는 위치에서 골뱅이 35,0, 골뱅이 30,000.
자, 카피 사용하실 수도 있고 copy M 사용할 수도 있고요. 자, 같은 간격일 경우에는 copy M이 좀 더 위력을 발휘하는데 30 간격으로 계속해서 복사를 하고 싶다라고 했었을 때 copy M, COPY M 선택하고 기준점은 골뱅이 엔터, 골뱅이 30,0 엔터 하고 같은 간격일 때는 repeat예요. R 엔터, R 엔터, R 엔터 해주면 같은 간격만큼 여러 개를 복사를 할 수가 있고요. 자, 스케일 사용해서 원의 크기를 바꿔볼 건데요. 스케일의 reference 옵션이에요. 자, 여기는 반지름 10짜리가 되고요. SC 엔터, 물체 선택하고 엔터, 기준점 클릭하고 R 엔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12.5였었는데 10으로 바꿔주면 10, 반지름 10짜리가 되었었고요. 자, 치수 한번 확인해 보고요. 자, 여기는 12.5, 여기는 10 됐어요. 자, 여기도 지금 12.5 되어 있는데 이 반지름을 8로 바꿔보는 거죠. 스케일 SC 엔터 선택하고 엔터, 기준점 클릭하고 R 엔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8이면 되고요. SC 기준점 클릭하고 R 엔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6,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4. 자, 확인해 보면 스케일 reference 사용해 봤고요. 자, 서클 반지름 25 원이 있고요. 스케일인데 카피 옵션을 사용할 거예요. SC 엔터, 물체 선택하고 기준점 클릭하고 C 엔터, 0.8 하면 80%, 현재 크기의 80% 크기의 원이 복사가 되어져서 스케일이 줄어들면서 복사가 되어진 거고요. 자, 스케일 선택하고 엔터, 기준점 클릭하고 C 엔터, 0.8은 들어가 있으니까 그냥 엔터 입력하면 이전 비례대로 계속해서 반복해서 들어가실 거고요. SC 엔터 선택하고 엔터, 기준점 클릭하고 C 엔터, 엔터. 자, 이렇게 여러 개의 물체가 있을 때는 선택할 때 하나하나 따로따로 선택이 되어지기 때문에 좀 귀찮은 감이 있어요. 그랬을 때 이 물체를 상자에다가 집어넣어 줄 수가 있고요. 상자에 담는 명령이 그룹이에요. G 엔터 선택하고 엔터 해주면 통째로 같이 선택이 되어지는데, 이때 주의하셔야 될 게 상자로 지정을 했을 때, 그룹으로 지정을 했을 때 그룹이 on 상태인지 off 상태인지를 확인하셔야 되는데, 그거는 Ctrl Shift A 키 눌러서 자, command를 보면 지금 group off가 되어져 있어요. Group off.
현재 group off 명령이 보여진다라고 하면 이전까지는 그룹이 on 상태였다는 거고요. 그룹 컨트롤 shift A 한 번 더 눌러보면 group on 되어져 있고요. group on인 상태에서 그룹 명령을 활용하실 수가 있으세요. 자, 복사해서 카피. 이번에는 rotate RO 엔터 선택하고 엔터, 기준점 클릭하고 C 엔터 45 엔터 해주면 45도로 복사가 되면서 돌아갔고요. 자, 이거를 trim을 할 건데 trim할 때 TR 엔터 경계선을 선택하는데 그룹이 전체가 다 같이 잡히게 돼요. 그러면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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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끊어줘야 되는데 이거 귀찮죠? 자, 이랬을 때는 다시 그룹을 off를 하고 컨트롤 shift A group off하고 trim해서 자, 이렇게 잘라줬어요. 다시 group on 컨트롤 shift A 눌러서 group on 시켜놓고 필요 없는 건 지워주고, 자, 이 부분을 rotate로 돌려주면 RO 엔터 C 엔터 45. 자, 이렇게 해줄 수도 있고 여러 개가 반복이 된다, 개수가 많다라고 했었을 때는 array 사용하실 수 있고요. AR, array, polar array, select object, 물체 선택하고 center point, 회전의 중심축 클릭해주고 개수 넣어주고, 자, 방향이 달라지는 거는 기준점들을 달리 잡아주시면 되세요. 자, 처음에 하나는 rotate로 카피, C 엔터 45 엔터, group off 시켜주고 trim, 다시 group on 한 번에 지워지게. 자, rotate 한번 사용해 보고요. RO 엔터 선택하고 엔터, 기준점 클릭하고 C 엔터 45 엔터. 자, 또는 array AR 엔터.